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전기기능장 실기시험을 최근 오 개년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 오 개년도라고 하게 되면 이천십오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도까지, 즉 오십칠 회부터 육십육 회까지인데요. 아, 예전에 기출문제의 변화가 어떻게 일어났는지를 보시게 되면 앞으로 공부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여러분들이 간접적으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시험 문제의 출제 경향이 바뀌는 것을 잘 관찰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학습하시는 데 있어서 에너지를 많이 아낄 수 있고, 특히 이제 학원을 다니지 못하시는 독학자 분들이나 아니면 스터디 그룹에서 같이 여러분들이 어울려서 공부를 하시는 경우에는 아, 이 내용을 한번 보시고 같이 학습 전략을 구성하는데 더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십칠 회부터 육십육 회까지 어떻게 시험 문제가 출제되었고 주요 포인트는 무엇이 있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십오 년도 오십칠 회 문제입니다. 일단 피엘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출제 문제가 바로 시퀀스와 연동되는 형태였었습니다. 이때는 one button이라고 해서 버튼 한 개를 이용해서 회로를 구성하는 형태였었죠. 시퀀스 회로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엠씨 한 개만 출제가 됐고요. 한 개를 이용해서 전동기를 기동 정지시키는 그런 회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아, 역시 이때는 삼로 스위치라고 하는 게 있었는데 이 삼로 스위치와 함께 전자기판이 출제가 되었어요. 전자기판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이제 교류를 받아서 직류로 바꾸고 전압을 낮추어서, 어, 우리가 릴레이를 기-, 저기 여자 그 다음에 소자시키는 정도의 자기유지 정도의 회로였습니다. 이때는 시험장에 우리가 인두기를 가져가서 납땜을 했었죠. 어, 오십팔 회는 역시 오십칠 회와 비슷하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재밌는 것이 나오게 되는데 바로 피엘씨의 문제가 조금 다양해졌다는 겁니다. 특히 피엘씨의 논리회로라고 하는 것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이 논리회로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는 거죠? 음, AND gate, OR gate 이렇게 조합해서 나오는 거죠. 뭐 NAND gate 이렇게 조합해서 그 논리회로를 푸는 피엘씨 문제가 나왔고요. 진리표의 형태가 나왔었고, 그 다음에 시퀀스 형태가 나왔었고, 타임 차트도 나왔습니다. 이 날짜별로 시험 문제가 조금씩 다르게 나왔는데 이 논리회로가 나왔던 날짜는 정말 많은 수험생분들이 아, 아주 당황했던 것이 저도 아직 기억에 납니다. 자, 그리고 시퀀스에서도 전동기 두 대 회로가 나왔었는데 이때는 급배수를 이용한 회로였었고요. 역시 selector switch에서 조금 난이도가 있게 시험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아, selector switch의 에이비 접점을 모두 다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작업량도 꽤 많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역시 삼 루 스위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전자기판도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십팔 회는 이 논리회로 때문에 아주 애를 먹어서 오십구 회에 이 논리회로가 나오냐 안 나오냐 많이 갑론을박이 있었는데요. 역시 피엘씨에서는 논리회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진리표도 출제가 되었고요. 시퀀스도 출제가 되었고 타임 차트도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기 기능장에서 처음으로 플로우 차트라고 하는 것이 등장한 원년에 바로 회차가 되었습니다. 이 플로우 차트의 등장은 아주 기대되는 모습이었는데요. 왜냐하면 보통 우리가 교육기관에서 피엘씨의 동작을 나타낼 때 플로우 차트로 많이 나타냈었는데 이 국가기술 자격시험에서는 나오지 않았었거든요. 이 오십구 회를 기점으로 현재까지 계속 플로우 차트의 모양이 지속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시퀀스 형태에서는 전동기 두 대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십사 핀 릴레이를 많이 이용한 바로 one button 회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아, 역시 삼루 스위치 꾸준하게 나왔고요. 그리고 전자기판도 계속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혹시 여러분들이 예전 문제를 그 준비하시더라도 여기 뭐 오십구 회 이전 문제 이런 것들은 어, 뭐 시퀀스 정도만 사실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지, 나머지 피엘씨라든지 아니면은 삼루 스위치 이런 것들은 크게 보지 않으셔도 괜찮은 회차가 됩니다. 육십 회에서는 논리회로를 이제 십육, 어, 오십팔 회랑 오십구 회에서 계속 출제됐기 때문에 야, 육십 회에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아, 육십 회에는 부터는 이제 논리회로가 출제되지 않았습니다. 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점은 뭐였냐면 실제로 논리회로를 수험생들이 풀지 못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당시에 감독관들도 논리회로가 정확하게 어떻게 동작되는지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에서 더 큰 문제가 발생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 감독관이 잘 이해 못하는 데는 사실은 그냥 동작을 대충 해도 합격이라고 하는 경우, 그런 문제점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아, 육십 회에서는 논리회로가 이제 빠졌습니다. 피엘씨는요, 진리표, 아, 진리표와 함께 시퀀스, 그 다음에 플로우 차트가 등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시퀀스 회로를 보게 되면은 이 시퀀스 회로에서는 전동기 두 대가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서 selector 스위치 두 개를 이용한 회로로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육십 회에서 가장 중요한 습관은 바로 삼루 스위치가 세 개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삼루 스위치 두 개를 이용한 회로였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조합하게 되면은 문제를 풀 수 있었는데, 자, 육십 회부터는 삼루 스위치가 세 개 나오게 되면서 이거는 사실은 쉬운 문제를 주어지게 되면 쉬운데요. 어렵게 꼬게 되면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삼루 스위치 세 개로 사실 이때 낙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전, 전자 기판도 같이 출제가 되었었죠. 자, 육십 회는 이제 어려운, 이렇게 어려운 회차가 되었습니다. 육십일 회로 가니까 육십일 회에서도 그대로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육십일 회에서 좀 달라진 점은 피엘씨가 바로 시퀀스와 아, 연동, 아, 피엘씨가 시퀀스와 연동이 된 게 아니라 피엘씨가 혼합 형태로 출제가 됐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예전에 피엘씨라면은 시퀀스면 시퀀스, 플로우 차트면 플로우 차트 이렇게 독립적으로 됐었는데, 자, 이제는 피엘씨의 어, 시퀀스 안에 또 진리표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말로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혼합 형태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시퀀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플로우 차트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역시 진리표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혼합 형태로 출제가 됐던 것이 바로 육십 회 시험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퀀스는 전동기 두 대이고요. 그 다음에 십사 핀 다섯 개가 나와서 십사 핀 릴레이의 이제 대거 등장을 예고하는 그런 회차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역시 삼 로 스위치 몇 개 나왔을까요? 삼 로 스위치 역시 세 개가 나와서 어려웠고요. 그 다음에 전자 기판도 이렇게 출제가 계속 됐습니다. 이제 육십이 회, 십칠 년 육십이 회, 사실상 전기 기능장 문제에서 가장 아, 이야기가 많이 회자되는 문제인데요. 육십이 회는 아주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인터넷으로 찾아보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실 거예요. 자, 이제 피엘씨에서는 역시 혼합 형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피엘씨에서 시퀀스 안에 아, 타임 차트가 있거나 시퀀스 안에 플로우 차트가 있거나 뭐 시퀀스 안에 이렇게 구술되는 형태 이런 것들도 있었죠. 그래서 시퀀스 형태도 알아야 되고 타임 차트 형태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플로우 차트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진리표도 알아야 되고 그때는 또 구술되어 있는 것들도 있었어요. 말로 되어 있는 것들 어떻게 어떻게 동작한다라고 하는 것들도 표현됐습니다. 아, 전동기 두 대를 제어하는 회로였었고요. 이때는 십사 핀 릴레이가 무려 여섯 개, 가장 많이 출제됐던 회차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엠씨는 이제 네 개가 출제된 회차였습니다. 여기도 역시 삼 로 스위치가 관건이었었어요. 삼 로 스위치가 세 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전자 기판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이 양이라든지 이런 것로 보게 되면은 사실상 육십이 회가 이제 정점을 찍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어떤 부정사건이 육십이 회에 있었기 때문에 육십삼 회부터는 시험 문제 형식이 이제 대거 바뀌게 됩니다. 바로 시퀀스와 피엘씨가 바로 이제부터 분리되는 겁니다. 우리가 공사 현장에서 분리발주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시퀀스와 피엘씨가 더 이상 이제 연동되지 않고요. 완전히 따로따로 동작하는 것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육십삼 회는 오직 타임 차트로만 출제가 됐습니다. 타임 차트로만 출제가 된 형태가 되고요. 그리고 육십삼 회에서는 역시 전동기 두 대 제어 회로였었고 이때 십사 핀이 다섯 개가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육십삼 회부터는 이제 이 육십이 회까지 문제가 되었던 삼 로 스위치가 빠지게 됩니다. 사실은 삼 로 스위치 나오는 것부터가 문제였었어요. 삼 로 스위치는 현장에서 이렇게 논리적으로 사용하는 것도 아니었고, 그러니까 시험을 위한 시험? 뭐 그런 형태였기 때문에 삼 로 스위치의 논점을 찍기 위해서 이제 더 이상 출제가 되지 않았고, 대신에 이제 어려운 형태의 필답형 시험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필답형으로 이제 열 문제가 출제가 된 시험이 바로 십팔 년도 육십삼 회 시험부터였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가 필답형으로 바뀌다 보니까 또 필답형의 과거 데이터베이스가 없다 보니까 사실은 육십삼 회부터 이제 합격률이 굉장히 낮아지게 됐고요. 그에 또 비, 반비례해서 합격률이 낮아진 만큼 이제 응시생이 확실하게 가시적으로 주는 것이 보였던 회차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전에 오십구 회라든지 육십 회, 육십일 회, 육십이 회에 필기 시험을 일단 합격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사실 육십삼 회부터도 응시자 수가, 실기 응시자 수가 많이 줄지는 않았던 회차가 됩니다. 필기 응시자는 실제로 조금 줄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육십사 회도 역시 시퀀스와 피엘씨가 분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육십사 회에서는 플로우 차트 시험 문제 나왔고요. 어, 여기서는 이제 selector 스위치가 세 개, 그리고, 어, 피엘 다섯 개가 이제 출제되는 이런 형식이, 어, 일반적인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전까지는 버튼이라든지 이런 걸로 피엘씨를 제어하는 것이 보-, 일반적이었었는데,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selector 스위치가 본격적으로 피엘씨를 제어하는 형태로 오게 됩니다. 아, 육십사 회에서는 또 전동기 두 대 회로가 사용됐었고요. 그리고 엠씨는 이제 네 개가 이용이 됐습니다. 역시 이제 필답형도 당연히 시험 문제 출제가 됐죠. 육십오 회로 오게 되면은 역시 이제 같은 형태로 계속 문제가 출제됩니다. 시퀀스와 피엘씨가 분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플로우 차트가 시험 문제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는 에스에스가 세 개, selector 스위치가 세 개 나오게 됐고, 피비가 세 개, 그리고 피엘 램프가 다섯 개 출제가 돼서 이제 입력 부분이 여섯 개를 사용하게 되죠. 그래서 입력 부분이 거의 이제 꽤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 회로가 됐습니다. 여기는 전동기는 세 대 제어하게 되는데 엠씨가 네 대를 제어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역시 필답형 문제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제 육십오 회부터는 육십삼, 육십사를 통해서 필답형 문제의 출제 유형이 또 어느 정도 나와서 필답형에 대한 대응 방안도 나름대로 만들어진 회가 됐습니다. 자, 이제 십구 년도로 가게 되면요. 십구 년도에는 피엘씨와 시퀀스가 역시 완전히 분리된 형태이고, 자, 여기 타임 차트로 이제 시험 문제가 모두 나왔습니다. 그 전까지는 플로우 차트였었는데, 아, 이 플로우 차트가 또 애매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 플로우 차트가 말로 표현하고 도 기호로 나타내지만 이것이 동작이 이렇게 되는 건지 저렇게 되는지 역시 갑론을박이 조금 있을 수 있어서 완전히 타임 차트로 들어왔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보통 연산 작업이 나오게 됐다는 겁니다. 연산 작업이라고 하는 것은 몇 번 눌렀을 때 그, 그 누른 횟수를 아, 시간으로 변환한다든지 이런 기능들이 들어가게 된 회가 되는 거죠. Selector 스위치 세 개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피비도 역시 세 개, 그리고 피엘 역시 다섯 개의 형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피엘 다섯 개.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연산이 들어갔다는 거. 그래서 그 전까지는 사실 피엘씨 기능을 가지고 예전 피엘씨, 뭐 마스터케 이런 거 쓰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자, 이런 것보다는 이제 보통 우리가 엑스지비로 거의 넘어오시는 형태가 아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배관 작업에서는 씨디관에서 S자 구부리기가 나왔어요. S자 구부리기. 보통 이제 그 전까지는 구십 도 구부리기, 그 다음에 일자 이런 형태였는데 좀 형태가 조금 이렇게 특이한 S자 구부리기가 나왔습니다. 전동기, 전동기 두 대 제어 회로고요. 그 다음에 엠씨 세 대, 그리고 십사 핀 세 개, 그 다음에 에프엘에스, 에프엘에스가 나온 회차였습니다. 이제 조금 시퀀스라든지 배관 작업이 좀 다양해진 회차가 바로 육십육 회가 되었죠. 역시 필답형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형태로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혹시 기능장 시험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도 아, 어떤 형태로 나왔는지를 조금 느낌을 알 수 있을 거예요. 보통 이제 우리가 피엘씨를 보게 되면은 초반에는 연동형에서 분리형으로 이제 오게 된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역시 뭐 작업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보게 되면은 보통 배관도 조금 복잡해지면서 그 다음에 엠씨의 개수가 안정화되고 그 다음에 아, 십사 핀 릴레이는 여전히 많이 나온다. 그리고 floatless는 나오다 안 나오다 한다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쭉 설명드리면은 여기 오십칠 회부터 오십팔 회, 그 다음에 오십구 회, 육십 회 문제, 그리고 이제 육십일 회, 육십이 회, 육십삼 회로 와서 좀 격동의 시간을 보내고 다시 육십사 회, 육십오 회, 육십육 회로 오게 되죠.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내용을 잘 보셔서 만약에 최근 문제를 풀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필답형은 육십삼 회, 그러니까 시작한 이후로 계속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필답형은 육십삼 회 이후로 문제를 보시는 것이 좋고 또 그 문제밖에 없고요. 그리고 시퀀스를 보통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시퀀스는 사실 오십칠 회부터 보셔도 괜찮아요. 시퀀스 연습만 만약에 하시게 된다면 오십칠 회부터 육십육 회까지 쭉 최근 문제들을 다 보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대신 selector switch가 조금 양적으로 많이 들어간 예를 들어 오십팔 회라든지 육십 회 정도만 좀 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PLC 회로를 만약에 공부하게 된다면 PLC 회로의 기초를 공부할 때는 오십칠 회부터 한 육십이 회까지 역시 시퀀스 변환이라든지 플로우 차트 진리표 보지 않고 타임 차트 중심으로 공부하셔도 좋습니다. 아, 그리고 육십삼 회부터 육십오 회까지 보시게 될 때는 역시 플로우 차트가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잘 안 보시면 좋겠어요. 육십삼 회 정도는 괜찮아요. 그리고 육십육 회에서는 타임 차트로 보면서 연산이 나오기 때문에 아, 기본적인 맥락은 타임 차트를 중심으로 보셔야 된다. 자, 그리고 입력이 보통 한 여섯 개 정도로 연습을 해야 된다. 그리고 시퀀스 회로에서도 십사 피는 역시 많이 나오고 엠씨, 타이머 뭐 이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알고 있어야 된다 보실 수 있고요. 필답형은 역시 최근 거 다 보셔야 될 거라고 봅니다. 전기기능장 실기 최근 오 개년도 분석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고요. 이러한 내용들을 잘 근거로 해서 앞으로 다가오는 시험을 여러분들이 체계적, 전략적으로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이었습니다.